원래는 이번 주에 남자친구가 대구에서 결혼식이 있다고 해서 못 보는 주였어요. 너무 보고 싶기도 하고 제가 옛날부터 얘기했던 게 저희 중간이 딱히 없다. 대전 아니면 대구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럼 정말 결혼식 앞뒤로 대구에서 나랑 놀자라고 해서.
가는 길.
고객께서는 영수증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
오늘이 복날이잖아.
응, 의도치 않게.
그래서 내가 엄마 아빠한테는 그 BHC 뿌링클 기프티콘을 보냈거든?
응. 아, 복날이라고?
어, 치킨 드시라고?
아,
근데 차마 나는 대구 가서 치킨 먹는다고 얘기 못했어.
약 300.
근데 우리
3시간 걸려서.
아니야, 2시간밖에 안 걸렸어.
그런가?
너 운전 얼마나 걸렸어?
난 1시간 반.
어, 그래?
응.
중간이긴 하다.
<laughs>
배고파.
너도.
700m.
우리가 거의 첫 손님이겠지?
약 300m 앞 네거리에서 유턴입니다. 이어서.
찜갈비가 경동산 월성 벙글벙글 찜갈비.
응, <laughs> 귀엽다.
<laughs>
칼로리도 적혀 있어. 581칼로리.
오, 엄청 부드러워, 여보.
그래? 어, 그러네. 뼈가 없어?
어, 다 뼈 있어.
갈떡살이.
떡사리 추가. <laughs> 우동사리. 근데 아예 안 맵긴 하다.
응.
보통 맛도.
다 입고 싶었는데.
음.
이게 지점이 여러 개가 있더라고. 근데 여기가 예쁘더라.
음.
말차.
내야서 그럼 108, 109, 110 이쪽으로 볼까?
근데 108, 109 하면은 치어리더 언니들이 있어가지고 사람들 다 일어나서 응원하는데 우리 혼자 아, 그럼 안 될 것 같아.
응. 어, 그러네. 치킨 먹고. 여기야? 그냥 600?
109랑 110.
좋은가? 아니면 2층으로 가볼까? 2층이 좀 잘 보일 것 같아.
어, 그러네? 205 앞쪽에서 할까?
13, 14?
응. 이걸로 아까 찜갈비를 퉁치자. 괜찮지? 아니야, 찜갈비 퉁치자. 초점이 잡혀있어.
그러네.
오?
속도 다 이런 색이네. 제대로야? 음.
와, 말차 맛 진짜 진하다. 근데 얘랑 먹으면. 근데 우리 오늘 간헐적 단식하는 사람들 같아.
응.
한 8시간 놀잖아.
몰아서 먹고 있어.
<laughs>
그것도 무슨 찜갈비에 치킨에 묵직하게
빙수에. 그치만 복날에 치킨은 못 참지.
먹어야지. 우리는 이거.
응. 뼈로 하자. 진짜 익숙한 냄새가 나는데?
응. 잘 먹겠습니다.
허니콤보랑 비교해줘.
냄새는 똑같아.
<laughs>
음. 허니콤보보다 조금 더 진하고 조금 더 짜.
어.
어, 나 허니콤보보다 맛있는데?
간 나오니까 너무 맛있다.
음. 허세권?
화색건 좋겠다.
나 알았어. 허니콤보보다 살이 많은 것 같아.
맞지.
살이 많으니까 간도 더 세게. 육즙이 안 담겨. 윤기 찍기 재도전 중. 나 지금 든 거 되게 멘보샤.
이거 완전 뻑뻑살이고, 이것도 완전 가슴살이고, 얘는 뻑뻑살인데 이쪽에 튀김옷이 두꺼워서 맛있을 것 같아. 얘도 뻑뻑살인데 이쪽 튀김옷이 맛있을 것 같고, 이게 맛있는 살이야. 여보 좋아하는 거.
근데 나 오늘 나름 새벽 6시에 일어났는데 벌써 오후 6시야.
응. 시간 너무 빨리 가.
당일치기는 우리한테 좀 무리다.
짧아서?
음.
오고 가는 시간이랑 시간에 비해서 같이 있는 게 너무 짧지.
안 보는 것보단 나아.
그건 당연히.
진짜 손 한쪽 손은 잡고 한쪽 손은 지금 검색하고 있네.
가긴 해야지.
그럼 이제 다시 서울.